자, 이제 옆에를 같이 보시면 돼요. 이렇게 같이 보실게요. 자, 이렇게 두피를 보면은 지금 상태를 보면은 자, 이렇게 볼게요. 잘 봐주세요. 모발이 굉장히 얇죠? 그리고 이렇게 점점점점점점 있죠? 얘네들이 다 모공이에요. 다 모공이에요. 막혀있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이죠? 긁으셨나? 지금 이 모발들이 눈에 안 보이는 모발들이에요. 눈에 안 보여요. 확대를 해서. 자, 이거 기억해 두세요. 다른 걸로 볼게요. 자, 아까 그거하고, 자, 이건 피부예요. 이렇게 보면은 이게 솜털이에요. 보이세요? 이게 솜털이에요. 솜털 길이도 밖으로 벗어나죠. 렌즈 밖으로. 그죠? 눈에 안 보이는 솜털이 적어도 이 정도 기장이란 말이에요. 눈에 안 보이는 솜털도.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이 정도 것들은 안 보이겠죠? 그리고 보면은 각질이 없을 것 같지만 여기를 보시면 이게 모발이에요. 모발인데 투명하게 쌓여 있죠. 이건 뭐예요? 각질을 못 뚫고 나온 거예요. 모발이 얇은 데는. 근데 그만큼 단단하다는 거예요. 이 상태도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볼까요? 지금 이 상태하고 그나마 좀 건강한 상태로 가서 보면은 차이가 확연하게 나죠. 예. 차이가 확연하게 나죠. 뒤에를 보면은 이렇게 마우스패드를 하나 갖다 놓을게요. 자, 이 마우스패드를 따라가서 이렇게 보면은 되겠어요. 여기에 모공을 보면은 모공이 이렇게 뚫려 있죠. 그쵸? 이렇게 모공이 뚫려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를 쭉 올라가 보면은 자, 이게 이것도 모발이에요. 그쵸? 모발인데 여기가 이쯤이 모공인데 갇혀서 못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죽어가는 모발이에요. 태행이.
이 정도면 각질이 두껍지는 않지만, 그렇지만 사실은 굉장히 단단한 거죠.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가서 보시면은 아까하고 차이가 확연히 나죠. 그쵸? 응? 여기도 보면은 어, 긁으셨네요. 가려우셨나봐. 이렇게 보면은 그쵸? 많이 막혀 있고 얇아 보이지만 역시 막혀 있어요. 그리고 앞에 가서 조금 더 볼게요. 이렇게 하나를 보면은, 자, 지금 보이는 모발도 굉장히 이것도 굵어 보이는 것도 얇은 모발이야. 근데 그 옆에 있는 모발들은 더 얇죠? 네. 저기 있는 것들은 솜털일 가능성이 많아요. 모발이라기보다는. 그래서 조금 모발이 있는 곳에 가서 보면은 이렇게 있고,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모공이 막혀 있죠. 모공이 볼록하게 올라와 있잖아요. 그죠? 이런 모공들은 피지가 나오지 못해서 역류해서 거기서 굳어갖고 나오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못 나오는 거예요. 모공이 완전히 막혀버린 거예요. 한 번 관리해서 이걸 제거한다고 끝나지 않아요. 계속 제거를 해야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두피 분석을 한번 해요. 이렇게 우리가 대조할 수 있는 거에는 뭐 최고 대조해봐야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없어요. 뭐 많이 빠진 거죠. 모발 밀도를 보면은 그 여기 점점 보이죠? 이렇게 모발이 못 나오는 거예요. 어, 여기도 그렇고. 네. 진단을 보면은 지금 그리고 두피가 탄력이 없으세요. 이게 눌렀던 자국 그대로 남아있어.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거죠.
혈관 노출. 이렇게 보시면 혈관이 부어있죠? 네, 이게 이제 병목 현상이 일어나는 것들이죠. 이렇게. 여기서 좀 이렇게 있는 부분을 볼게요. 이렇게 모공을 보면 모공이 안 보여요. 모발이 나 있지만 모공 상태가 안 보여요. 잘. 모공 상태를 보면 이렇게 좀 건강한 데를 보면은 이렇게 모공이 보여야 돼요. 이렇게 보면 모공이 보이거든요. 근데 없는 데를 보면은, 이런 데를 보면은 모발이 좀 있어서 모공이 꽉 막혀 있어서 안 보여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하얗게 뜨죠? 저 얘네들이 각질인 거예요. 모공 두피 상태도 안 좋고 혈관 노출도 안 좋고 모발 두께도 안 좋고 모공 상태고 각질량 얘가 측정을 못 해버려요. 근데 각질도 지금 형태로 모공이 막혀서 안 좋은 거예요.
아.
상황.